네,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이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이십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부자가 될 마지막 기회를 아직도 놓치고 계신가요? 오늘도 빠르게 부자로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이월 칠일입니다. 자, 이월 칠일에 추천드렸던 엑시인피니티 현재 십칠 퍼센트가 넘는 반등 나왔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바로 다음날 추천드렸던 비체인 같은 경우에도요, 엄청난 폭등 나왔죠. 자, 삼십구 원에 추천드렸고 육십오 원, 어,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명절 남들 다 쉴 때, 어, 제가 이더리움 안정적으로 추천드렸는데 삼백삼십만 원 추천드렸고 채널 하단부에서 상승 나오는 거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더리움 보시면 삼백구십만 원 돌파한 십팔 퍼센트 넘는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한 세 종목만으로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공짜로 챙겨드렸습니다. 잘 보세요. 배트맨 정보방에서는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도 실시간 대응이 안 되거나 뭐 물리시거나, 어, 손실 중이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과 대응으로 올해 반감기에는 함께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비체인 보세요. 얼마나 아깝습니까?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 제가 이렇게 완벽하게 분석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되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코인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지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략해야 될 코인은 바로 비트코인 에스브이에이. 오늘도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무조건 해주시고요. 영상에서는 제가 짧게 핵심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어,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여러 선이 있어서 여러분들 헷갈릴 수도 있겠지만 먼저 우리가 살펴볼 거는 요 파란 색깔 선이에요. 잘 보이시죠? 자, 요 파란 색깔 선, 이전에 비체인도 요 대칭형 삼각수렴에서 틈 나왔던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대칭형 삼각수렴입니다. 이 대칭형 삼각수렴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편에 속해요. 비체인으로 증명을 해드렸죠. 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상하방 추세선을 이렇게 반복적으로 터치해주면서 흐름을 이어오다가 수렴 끝에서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방향이 결정되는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미 과거부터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온 반면에 하락할 때 당시는요, 큰 거래량에 비해서 하락할 때 가짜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수렴 끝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그어드린 요 핑크 색깔 선, 단기 주요 매물대가 위치한 자리예요. 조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견고하게 지지로 작용해주고 있는 모습, 올해 일월 팔일, 이십삼일, 이월 일일 등 여러 차례 강력하게 지지가 나오고 있죠. 더불어 자, 요 검은 색깔 선 보이세요? 육십 일 중기 이평선까지도 그 흐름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지의 힘을 견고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거래량 그리고 매물대 지지 그리고 육십 일선 지지까지 해주고 있어서 수렴 끝에서 상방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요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과거 데이터도 한번 보시면요. 이게 얼마나 괜찮았냐면 요 초록 색깔 선 보세요. 이전에도 똑같이 대칭형 삼각 수렴이 존재했다가 수렴 끝에서 상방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왔죠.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매수 거래량이 훨씬 더 지배적으로 쌓이면서 반면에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렴 끝에서 이렇게 상방으로 돌파가 나왔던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에스브이 시총이 무려 이조 원이나 넘는 알트코인이에요. 자, 이조 원이 넘는다. 그 말은 즉슨 일반 개미 투자자들로는 절대로 움직여지지 않고 작년 연말과 같이 세력들의 손길이 닿는 순간 가늠할 수 없는 엄청난 큰 폭의 상승폭을 보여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과거에 쌓여있는 물량들까지 소화가 될 경우 이전에 칠십 퍼센트 그리고 백 퍼센트의 상승폭 이상의 더 큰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마지막 기회의 타점이에요. 이거 이제 놓치면 안 되세요. 이제 수렴 끝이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배트맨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그 근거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용 일절 안 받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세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입장하셔가지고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구경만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반감기 불장 부자로 갈 수 있는 유일한 지름길이에요. 아시겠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비트코인 에스브이 굉장히 중요한 핵심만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